여기가 티켓 살 수 있는 곳이래요. 저 오늘 시티 팰러스 왔어요. 입장료를 샀습니다. 얘 들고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서 박물관 구경하고 들어가면은 그 호수 들어갈 수 있는 보트 티켓도 판대요. 그래서 그것도 사서 이거 다 보고 가려고요. 진짜 웅장하고 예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너무 햇볕이 뜨거워서 근데 여기 뭐 생각보다 세밀화도 많고 볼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너무 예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Entry. 진짜 너무 예쁜데 저 지금 약간 덥고 머리 아프고 짜증나고 그냥 아프니까 가이드들이 말 거는 게 짜증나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저 지금 너무 덥고 짜증나가지고 museum 먼저 가보겠습니다.
Take photo inside.
아, 아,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 돼요. 티켓? 저희는 어쨌든가 실내에다가 선풍기가 종종 있어가지고 너무 편하고 좋네요. 말을 되게 코끼리 머시기를 씌워놨어요. 무슨 의미였을까? 검들이 진짜 화려해요. 진짜. 와우. 이렇게 또 main entry가 또 있는데 저 지금 조금 힘들어서 여기서 조금만 쉬다 갈게요. 지금 <clears throat> museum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 잠시 앉아 있어요. 지금 걸어 다니면 너무 어지럽고 기운 안 나고 그래가지고 근데 일단 museum 다 보고 배 티켓 사가지고 가는 길에 약국에서 그 오알에스 음료수가 있대요. 그게 약간 포카리 같은 건 인도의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라서 그걸 좀 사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힘내서 힘내서 박물관 먼저 잘 둘러볼게요. 진짜 타일 하나하나가 엄청 화려하고 예뻐요. 엄마. 그리고 만지지 말래요. 청소하는 중. 여기는 이렇게 그 왕이 전쟁했던 것들을 그린 게 있어요. 여기 그 말한테 코끼리 코 씌웠던 그것도 그림으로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코끼리인지 말인지 헷갈리게 하려고 했나? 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그냥 이 공간 자체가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슉 보면은 저쪽에 마을도 보이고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음악하는 아저씨가 있어요. 이거랑 여기 있는 이런 문들은 지금 다 이천사 년에 복원 작업을 한 것들이래요. 저거 완전 문같이 생겼는데 fake 문이래요. 그냥 벽이라고 방금 가이드가 하는 말 훔쳐 들었습니다. 박물관이 엄청 커요. 그리고 엄청 화려해요. 여기는 악기 존인데 이거 완전 완전 아이디어 nice 아니에요? 이거 악기고 이렇게 친다고 금속 저걸로 저런 식으로 표시해놨어요. 사람 모형. 슬러시 샀어요. 망고. 아, no? 뜨거. Thank you. 냠. 약간 고민하다가 사 먹었거든요. 오십 루피라서. 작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 사 먹었는데 진짜 후회 안 해요. 진짜 머리 개띵하고 완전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여기서 이제 저거 자디만다르 가는 거를 샀어요. 이게 그 배편이고 이거는 거기 가기 위한 여기 들어가는 입장료 삼십. 그래서 총 오백삼십 원 들었습니다. 진짜 예뻐요. 그 일로 가면 된다고 하셔서 쭉 가보겠습니다. 바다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기가 제가 보트 타는 곳인가 봐요. 들고 가보겠습니다. 저런 투어인가 봐요. 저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맞다고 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요. 근데 이거 제가 찾아봤을 때는 무조건 오른쪽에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빨리 첩첩첩 들어가서 오른쪽에 앉으려고요. 들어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오른쪽 못 앉았어요. 호수라서 그 별 다른 냄새도 안 나고 되게 쾌적하고 좋아요. 독일, 독일인들 사이에 끼어서 제가 버스, 이거를 보트를 탄 것 같아요. 가이드도 자꾸 독일말 하고 당황스러워요. 이 동네가 진짜 예뻐요.
저게 약간 인공섬에 만들어진 호텔인데 일 박에 거의 백만 원 한대요. 개비쌈. 이제 여기 서서 한 사십 분 정도 아마 있다가 갈 거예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다 절로 갔나? 해? 어, 절로 갔네. 살... 이제 돌아갑니다. 갑자기 노래를 틀기 시작했어요. 그 레스토랑 존을 지나면 이렇게 멋있는 공원도 있어요. 돌아가는 보트를 탔어요. 내려서 또 이제 어딘가로 정처 없이 떠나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나와가지고 걸어서 숙소 가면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콜라를 샀어요. 이거 들고 야미 요가 레스토랑 가서 밥 먹을 거예요. 또 이 길을 건너요. 저쪽에 그 야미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봅니다. 여기에요. 어, 이게 뭐야? 오. 그래서 가면 레스토랑입니다. 사 층을 올라가야 돼요. 루프탑까지 올라왔고요. 풍경이 정말 좋아요. 여긴 지금 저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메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ix veg 플라워랑 <coughs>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먹어보려고요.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니긴 한데 고수랑 당근이 너무 많아요. 아, 저 고수 못 먹거든요. 아메리카노도 왔어요. 아, 커피가 존나 쓰노. 음, 별로예요. 멋진 풍경과 함께, 아이씨, 이렇게 맛있다, 예쁘다. 멋진 풍경과 함께 밥을 다 먹었어요. 열심히 먹었는데 이제 더 먹기 싫어요. 완두콩이 이제 없어. 여기서 이렇게 약간 포춘 쿠키처럼 뽑을 수 있나 봐요. 저는 음, 긴 영어가 나왔네. 그래요. 오, 좋은 말이 나왔어요. 저는 이제 진짜 개싹 그지게 됐고요. 이제 집 가서 좀 쉬려고요. 해질녘 보러 호숫가로 또 가려고요. 해질녘? 일몰, 일몰 보러 가려고요. 봐도 봐도 예쁘죠? 저쪽, 저쪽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어? 일몰 보려면 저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어? 저기 있- 하지만 저기 앉으려고요. 아, 제가 원래 이거 타- hyperlapse 하려다가 너무 귀여운 걸 발견해가지고 멈췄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예쁘게 생겼다. 지금이 진짜 예뻐요. 지금 오늘은 시월 칠일인데 한 여섯 시 삼십삼 분? 이제 저는 숙소로 돌아가서 좀 빨리 쉬려고요. 저는 소풍족 영상을 보면서 이제 짐 정리를 마쳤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그 가방이 두 개로 나눠질 만한 사이즈는 아니긴 한데 어, 쪼물쪼물 기념품 사고 정리하고 하면 이쪽 가방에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미리 소분해 놨습니다. 여기는 뭔가 잠글 수 있는 그게 없어가지고 어? 어, 없어가지고 그냥 훔쳐가도 되는 옷 위주로 넣어놨어요.